안녕하세요. 오늘은 음, 뭔가를 이제 한다고 생각을 하는 것, 그게 이제 좀 착각인 경우가 많이 있는데, 이제 제가 또 그런 부분을 좀 잘 오랫동안 경험을 해왔고 지금도 경험을 잘 하고 있기 때문에 거기에 대해서 좀 떠올려 보면서 그 얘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일단 뭔가를 한다는 착각이 생기는 기저에는 뭔가를 해야 한다라는 생각이 먼저 있었을 것이고, 그 해야 한다라는 생각 자체가 사실 뭔가 내가 이거를 뭐를 하고 싶은 대상이 먼저 있고 그런 마음이 드는 게 아니라 이제 뭔가를 해야 된다라는 생각이 있기 때문에 어떤 뭔가 할 대상을 찾는 이런 순서일 경우가 많거든요. 이제 그거 같은 경우가 그런 순서 자체가 이제 뭔가 뭐 에스엔에스, 뭐 타인과의 비교, 뭐 뒤처지는 느낌, 조바심 이런 그런 것들을 기저에 깔고 발생되는 형태이기 때문에 네, 실제로 뭔가 너무 하고 싶어서 해야 된다는 접근. 음. 이건 뭐 반대로 이제 뭔가 하고 싶은 대상이 있고 내가 그거에 접, 접근하는 방식, 아니면 내가 실제 지금 처해 있는 어떤 특정 상황이나 문제에 대해서 직면을 하고 그걸 이제 뭐 해결을 하거나 돌파를 하거나 그런 전략을 구상을 하면서 이제 행동을 맞춰가는 거, 이런 식으로 좀 이 생각이나 욕구, 동기에 이제 순서를 좀 바꿔주면 좀 더 용이할 것 같다, 약간 이런 식의 생각이 있었고, 어, 좀 이제 개인적으로 그리고 좀 구체적으로 뭔가를 한다라는 착각에서 포인트는 내가 이거 행동을 하는 주체가 주체가 이 뭔가 행위, 행위와 연결되는 느낌, 내가 끊어졌는데 하여튼 연결되는 느낌이 옅, 옅었을 때 그런 느낌이 온다는 거죠. 한마디로 뭔가 뭔가를 하고 있는데 어떤 그 납득할 만한 뭔가 변화나 성장이나 성과나 성취나 뭐 이런 것들이 없었을 때 그런 나를 쪼아내는 그 감정만 다스리는 목적으로 내가 뭔가를 하고 있는 그런 느낌인 건데, 이제 그게 이제 이건 이게 뭐 약간의 인용인데 이 대 팔 원칙 뭐 이런 거 되게 유명한 거 있잖아요. 그런 걸 좀 적용을 시켜서 사실 이제 생각이 많은 사람들이 저도 포함해서 많이 겪게 되는 문제, 뭐 양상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그러니까 결국에는 행동을, 행위를 동반을 해야 된다. 뭐 좀 과하게 말해서 이 대 팔 생각이면 그만큼 뒤따르는 행동을 뒷받침을 해줘야 플레이 타임이 중요하고, 생각이 많으면은 이제 이 실제로 주체와 행위 이, 이게 안착이 연결이 잘 안 되고, 생각은 계속 생각을 낳고 생각이 뭔가 확산되면서 과부하가 걸리는 그런 경향이, 경향을 가지고 있다, 생각이라는 거 속성 자체가.
그래서 다시 아까 처음에 이 악순환의 고리를 순환을 만드는 게, 그렇게 되면은 과부하가 걸리고 또 그냥 회피를 하거나 뭐 아 하면서 때려치워라 약간 절로 밀거나 그렇게 되면서 또 다시 처음에 뭔가 해야 한다라는 감각을 느꼈던 그 조바심이나 불안감 이런 회로로 복귀를 하게 되고, 그렇기 때문에 어떤 그런 생각이나 뭔가 해야 한다는 감정들을 이런 내용을 실체화시키는 게 되게 중요하다. 이게 사실 이 얘기를 하고 있는 것 자체가 뭐 I, 뭐 엠비티아이를 빼놓을 수가 없는 게 아이엔에프피 이 유형이 가장 깊게 빠지는 수렁입니다. 이 패턴이. 그러니까 혼자 막 생각 많고 뭐 이것저것 기준이 뭐 모호하고 어떤 특정 뚜렷한 어떤 계획적인 뭔가 그런 이렇게 해야 돼 저렇게 해야 돼 라는 게 없기 때문에 뭔가 엄청나게 가공되지 않은 많은 에너지를 가지고 있는 상태에서 얘네들이 지 마음대로 막 이 공간 안에서 막 흐르기 때문에 이거를 밖으로 빼서 어떤 형태로 만들고 그거를 이런 식으로 계속 가공해내고 생산을 해내고 이 횡이, 이, 이 순환 구조, 이 메커니즘이 아이엔에프피 유형한테는 정말 약간 만병통치약 수준의, 아니면은 진짜 누구라도 이 구조를 피할 수 없는, 아니면 장착하면 너무 좋은 약간 그런 부분이지 않나. 해야 하나 착각 뭐 약간 이런 데서 오는 거고. 그래서 이제 추가적으로 그러기 위해서, 그러기 위해서 이런 것들을 좀 더 튼튼하게 하기 위해서 결국에는 어, 맥락, 맥락과 흐름, 뭐 구조적인 논리, 그러니까 뭔가 허리, 뼈대를 세우는 이런 여기서 약한 룰이 될 수 있고 규칙이 될 수 있고 원리가 될 수 있고 이런 명확한 것들을 좀 다져주면 좋다. 그리고 방향성을 잡아주면 좋다. 왜냐, 계속 이렇게 요동치고 리듬, 리듬을 타면서 이 길을 잃기 쉽고 길을 잘 잃기 때문에, 방황하기 때문에, 많이 방황하기 때문에 내면에서 생각 안에서 막 파묻히고 방황하고 이게 진짜 그냥 패시브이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주기적으로, 그러니까 주기적으로 다잡아준다라는 것 자체가 존재를 했을 때 도구적으로 이렇게 방황하는 나를 잡기 좋고 그런 어떤 방향성을 잡고 가지치기를 하는 게 되게 필요하다. 근데 이제 필요한 건 알겠는데 이거 자체가 쉽지가 않다. 어떤 방향, 어떤 맥락, 어떤 구조와 논리를 내가 가지고 가야 하는지에 대한 의문이 이제 계속 뒤따르는 게 이제 인간, 인간이기 때문에. 음, 여튼 그래서 이제 생각한 게 결국에는, 결국에는 진짜 많이 생각을 해봤는데 결국에는 본질. <laughs> 너무 사기적인 키워드긴 한데 본질을 추구하고 그리고 또 자기 자신을 이해하는 것, 요 두 가지. 그러니까 본질이라는 거는 사실 모든 사람이 다 해당하는 뭔가 공통, 공통 원리 규칙, 이 세상에 산다면 모든 사람들이 좀 약간 적용받는 그런 부분들을 많이 담고 있기 때문에 이거는 이거를 계속 응시하고 추구했을 때 내가 시간이 지나도 손해보는 일이 없다. 결국에는 내가 맞다라는 걸로 결론이 나기 때문에 본질을 추구하는 것 자체가 그런 의미에서 이유에서 굉장히 의미가 있는 거고, 다만 이제 즉각적인 어떤 변화량이라든지 뭐 눈에 띄는 뭐 이런 게 좀 옅은 편이어서 쉽게 우리가 이제 타협을 하고 놓치는 부분이 되긴 하는데, 어쨌든 방향성이라는 것 자체를 본질적인 거를 추구하면서 가는 게 장기적으로 우상향의 길이 되는 거고, 자기 자신에 대한 이해라는 것은 결국에는 또 똑같은 말인데 이 본질이라는 세상 위에서 살아가는 사람이 나니까, 사람은 뭐 육십억, 뭐 칠십억, 팔십억, 뭐 오천만, 육천만, 뭐 세계, 국가 뭐 너무 많은데 이 사람들은 상황도 다르고 문화도 다르고 뭐 생각도 다르고 그게 같아도 또 뭐가 다르고 다르고 성별도 다르고 뭐도 다르고, 그러니까 결국에는 뭐 누군가가 답을 내줄 수 있는 건 한계가 있고 내가 나의 답을 계속해서 찾아가고 만들어 가야 하는 게 이제 어찌됐건 그런 게 인생인데, 그러려면 결국, 결국 끝에 가서는 어떤 부분에 대해서는 내가 모든 걸 다 만들어내고 선택을 해야 된다. 그러니까 그러기 위해서는 나에 대한 이해도를 필요로 한다. 그리고 이거는 마찬가지로 노력하지 않고서는 어떤 이런 축적을 가져갈 수 없기 때문에 모든 것은 다 마찬가지지만, 그래서 이제 뼈대나 맥락이나 구조적인 어떤 틀을 세울 때는 이 두 가지를 챙겨갈 수 있는 거, 그러니까 이 두 가지를 베이스로 좀 깔아놓고 세우는 것이 개인에게 무조건 이득이다, 이롭다, 음, 는 거고, 예, 개인적으로 최근에 좀 약간 되게 영감을 많이 받았던 그런 요런 부분의 예시가 어떤 게 있을까 하는 부분에서의 얘기인데, 일단은 뭐 카뮈 사르트르 얘네들이 뭐 되게 친구, 뭐 유명한 뭐 존재론 뭐 약간 뭐 그런 뭐 복잡한 얘기는 치우고, 카뮈가 말하기를 부조리, 그러니까 얘가 봤을 때 세상은 어차피 부조리하고 네가 처해져 있는 상황들이 뭐, 뭐 판타, 그러니까 꽃길일 거라는 그런 너무 생각하지 마라. 애초에 부조리한 게 세상이다. 그렇다면 이제 거기에 대해서 개인은 어떻게 해야 되냐? 그럼 죽어야 되냐? 그건 아니다. 어차피 부조리한데 거기에 대해서 저항을 해라. 부조리한 거에 저항하는 방법, 개인은 그러면 네가 있는 그대로의 삶에서 그 부조리함 안에서 철저하게 너의 자유로움을 발현시킨다면 그거야말로 굉장히 네가 할 수 있는 저항이 되지 않겠냐. 그러니까 공이 계속 굴러 떨어지는 이 형벌에 처한 시지프스가 공을 굴려서 위로 올리는 거를 만약 즐거워한다면, 이걸 벌이라고 위에서는 얘한테 내렸는데 그 행위를 애가 즐긴다면, 이 좀 되게 말장난 같은, 말장난 같을 수 있는 부분인데 진짜 말장난이라고 느낄 수도 있고, 근데 어쨌든 간에 이게 되게 한 면에서 보여주는 뭔가 깊이가 있다, 생각해볼 만한, 되게 모든 사람에게 적용시킬 만한 어떤 생각의 지점이 있다라는 거고, 사르트르 같은 경우에는 되게 이 인프피, 인프피로서 굉장히 공감할 수 있는 지점이 있는데, 시선투쟁, 타인은 지옥이다. 이게 뭐냐면 시선을 쏘는 쪽과 대상이 되는 받는 쪽, 이 능동성, 수동성 요 딜레마, 요 개념이 알고 있으면은 인프피 입장에서 너무 좀 논리적인 베이스가 될 수 있다. 그러니까 왜냐면은 계속 이제 주변을 어떤 어떻게 보면 생각을 하고 상대방에 대해서 이입을 하고 몰입을 하고 입장을 이해하고 이런 것들이 좀 패시브적인데, 결국 이 사람과 사람이 만났을 때는 어떤 이런 시선의 투쟁, 누가 이 바라보는 사람이 되고 누가 이 대상이 될 것인가의 싸움인데, 항상 이제 인프피는 이 대상으로서의 입장에서 이 사람들의 시선들을 다 이해하고 거기에 맞는 올바른 대상이기 위한 노력을 본능적으로 계속 하고 있다. 그러니까 이 시선 투쟁, 투쟁에서 대상의 포지션을 계속 잡는다. 근데 이거를 모르고 잡고 있는 상황에서 인프피는 계속 힘들다. 근데 이걸 알고 있으면 오케이, 약간 뭐 이런 식으로 조금 더 이 상황, 내가 어차피 처해 있는 상황이고 내가 본능적으로 이 위치를 가져가는 부분이 있지만 여기 이 구조에 대해서 조금 알므로써 해결되는 안정감이 있고 어떤 풀어나가는 열쇠나 실마리가 분명히 있다. 그런 지점, 음, 그런 지점에서 좀 생각해 볼 수 있는 부분이었고, 이 정도의 얘기인 것 같습니다. 그러니까 뭔가를 해야 한다라는 착각이, 이것도 사실 이 조바심이 나는 부분도 결국에는 이 내가 대상이 되는 포인트, 어떤 외부의 시선으로부터 대상이 됐을 때 이런 게 생기는 개념이라고 저는 보거든요. 내가 어떤 시선의 주인공이 됐을 때는 좀 더 이 컨트롤할 수 있는 힘이 있다. 음. 일단 오늘 여기까지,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